필리핀의 ABS 법률과 절차. 필리핀은 ABS 관련 법률로 비상업적 목적의 이용에 대해서 야생생물자원 서식지의 보전 및 보호와 적정한 기금 등에 관한 법률을, 상업적 목적에 대해서는 생물탐사활동 지침을 제정하여 적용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의 ABS 담당 국가연락기관과 국가책임기관, 국가점검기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업적 목적으로 생물자원에 접근할 경우 이용자는 먼저 필리핀 연구기관과 에이비에스에 대한 상호 합의 조건을 포함한 공동연구 계약을 체결해야 하며 생물탐사 활동 지침에 따라 생물자원 제공자로부터 사전 통고 승인을 취득하고 필요시 관련 공동체 등과 이익공유 조건을 협상한 후 환경천연자원부 등 담당 부처와 생물탐사협정을 체결해야 합니다. 비상업적 목적으로 생물자원에 접근할 경우 생물탐사활동 지침의 적용을 받지 않고 야생생물자원 보전보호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이 경우 필리핀 연구기관과의 공동연구계약을 체결하고 연구기관의 장으로부터 사전 승낙서를 취득해야 합니다. 이후 생물자원 제공자로부터 사전 통고 승인을 취득하고 필리핀 내 승인된 공동연구기관과 양해각서를 체결하여 환경천연자원부 등 담당 부처로부터 무상연구 허가증을 취득하여야 합니다. 유전자원의 상업적 이용에 있어 신청자는 자원 제공자와 이익공유 조건을 협상한 후 환경천연자원부 등 담당 부처와 생물탐사협정을 체결해야 합니다. 금전적 이익공유에 있어서 유전자원 이용자는 유전자원 수집기간 동안 선불 지급금을 자원 제공자에게 지불해야 하며 생물탐사협정을 통해 수집된 샘플을 이용하여 생산된 상품이 시장에서 판매되는 동안 상품의 총 매출액의 최소 이 퍼센트를 매년 중앙정부 및 유전자원 제공자에게 지불해야 합니다. 비금전적 이익에 대한 합의도 가능하며 예로 생물 다양성 연구와 모니터링을 위한 시설, 자원 보존 활동을 위한 장비와 시설, 기술 이전, 교육시설을 포함하는 공식적인 연수 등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가이드 책자를 참고해 주세요.